와, 파도, 파도. 파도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만 이제 오늘은 여행에서 돌아가는 날입니다. 돌아가기 전에 우리 뭐 할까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아, 뭐 하지?
Chebadu.
여기 와서 비가 계속 와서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안에만 있었잖아. 가기 전에 뭔가 추억이 될 만한, 넷이서 할 만한 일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파니아는 자고 비아는 설거지거리 만들었고, 이거 고장났네? 이거 고장났어. 이거 치워야 되고. 아, 그러면 내기 낚시 한번 해야겠네. 낚시를 해가지고 꼴찌로 잡은 사람이 요거 뒷정리하기. 가기 전에 뒷정리 담당 정하는 낚시 게임을 하겠습니다. 일단 그룹을 다 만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파니아 일어나 봐봐. 누구 파니아 깨울 사람. 누가 깨울래? 아이고, 여기 아늑해가지고 잠이 잘 올 거야. 어, 뭐야 뭐야? 공유한 슬픔, 기분이 나쁜 누군가를 향한 친근한 감정 때문에 소중히 여기는 상대가 힘들어하는 것을 보니 꽃밭도 슬퍼집니다. 아, 지금 이 방이 들어오자마자 이게 떴는데 아마 비아가 힘들어하고 있는 거를 보고 꽃밭이 같이 기분이 안 좋아졌나 봐요. 아무래도 비아가 좀 깔끔한 특성이 있어서 이렇게 더러운 걸 못 참나 봐요. 그래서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 그러니까 뒷정리 담당을 정해서 치우자니까? 파니야? 그냥 깨울까? 파니야, 일어나봐.
Alfonso Arfanaya?
이제 우리 가는 날이야.
Ubune.
아, 가는 날이라고? 아, 일어나지 뭐 그럼. 아유, 자도 자도 피곤해 요즘에는. 자, 그럼 다들 일로 나와보자. 우리 오늘 가기 전에 낚시로 뒷정리 담당을 정할 건데, 화장실 가고 싶어. 파니야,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지금. <laughs> 가기 전에 갔다 와. 아, 휴가가 곧 종료된대요. 파니아만 화장실 갔다 오면 바로 가겠습니다. 뭐야, 언제 다 들어갔어 거기로? 다들 커피를 이렇게 많이 마시지? 아니, 나 이번 여행을 힐링 여행 하려고 온 건데 다 이렇게 피곤해하지? 다들 일로 와봐봐. 우리 이제 낚시 시합하고 바로 가자. 아이, 좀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찍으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너무 피곤해하네. 일로 일로 더 와봐. 동시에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게임이기 때문에. 자, 동시에 시작을, 거의 동시에 했어. 거의 동시에. 거의 동시에 시작을 했어요. 이래가지고 이제 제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잡는 사람까지는 청소당번이 아닌 거야. 아니 뭐 여기 물반 고기반이네. 어, 뭐야? 뭐야? 다빌라! 다빌라 언제 낚시 실력이 이렇게 늘었어? 너무 가볍게 한 마리를 금방 잡았는데? 다빌라 1등. 다빌라 청소당번 아니에요.
잠깐만. 너무 빨리 잡았는데? 아, 2등은, 잠깐만. 잠깐만. 아니죠. 파니야? 파니 아니지. 나야, 나야. 나야, 나야. 자, 제가 잡은 것 같습니다. 잡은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니지. 물고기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도 가끔 좋은 거 나와서 나쁘진 않긴 한데 지금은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 비야, 비야. 비야 잡았어? 비야 못 잡았어. 비야 못 잡았고. 어머, 어머, 어머. 파니야, 파니야 2등. 다 왜 이렇게 잘 잡아? 이 둘은 청소당번에서 벗어났습니다. <laughs> 그럼 이거는 나와 비야의 대결이네? 아, 이거 나 자존심 상하네. 아, 낚시 왕인데, 꽃받침. 자, 이제 둘만의 대결이야. 아니, 잠깐만요. 저기 뭐예요? 아, 우리 모임 들어오고 싶대. <laughs> 겨울 할아버지가 우리 모임 들어오고 싶다는데 안 됩니다. 여기는 우리 할머니들 모임이거든요. 우리 이렇게 노는 게 재밌어 보였나 봐. 아, 지금 둘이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한 마리도? 아니, 여기 옆에 이렇게 잡고 있는데? 왜 자리가 안 좋은가 봐, 비아야. 이쪽은 자리가 이쪽에만 많네. 잠깐만. 비야, 잠깐만. 비야. 하, 이런 건 꼭 하자고 한 사람이 꼴찌하더라. 아, 내가 청소당번이 됐네. 아, 그래도 한 마리는 잡자. 제가 횟집에도 갖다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머, 잡았어, 잡았어. 이번엔 물고기? 아이고, 조그만 거 잡았다. 아이, 꼴찌다, 꼴찌야. 다들 왜 이렇게 잘 잡아, 오늘따라? 저 횟집에 갖다 줘야 돼서 좀 몇 마리만 더 잡을게요, 근데. 잘 잡네, 진짜. 근데 낚시 시합 재밌다. 혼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1등, 2등, 3등, 4등 이렇게 정하는 거 재밌다. 사실 날씨가 계속 흐리길래 제가 치트를 써가지고 <laughs> 맑게 해줬어요. 여행 마지막 날까지 흐리기 싫어가지고. 다빌라 근데 몸에서 냄새 나는데? 잠깐만, 여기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 낚시하는 것 좀 찍어줘야지. 아이, 또 낚시 여행이 돼버렸네. 이 꽃밭의 집인데 이 낚시의 집이 되게 생겼어요. 짠! 우리 친구들. 우와, 저 하늘 너무 파랗다. 지금 다빌라가 몸에서 냄새가 나는 게 좀 <laughs> 그렇긴 한데, 우와, 이거 큰 거 잡았네. 요거 찍어주고. 아, 그러면 낚시를 좀 하고 있어. 내가 뒷정리할게, 가기 전에. 가기 전에 뒷정리를 미리 해놓겠습니다. 야, 막 고장나고 난리가 났네. 아, 원래 3등까진 같이 하는 게 좋은데 그냥 내가 다 한다. 와, 진짜 치울 거 너무 많은데? <laughs> 뒷정리 당번. 요거부터 고쳐야겠네. 요거 수리하고 요것도 버리고. 버릴 거 너무 많죠? 아니, 근데 내가 낚시를 꼴찌를 했단 말이야? 아, 왔어?
Barani Zimze.
다빌라는 불편해서 왔네? 아, 여기 쓰레기도 있어. 알았어, 버릴게, 버릴게. 버릴게.
커피를 되게 좋아하네, 다빌라가. 걸레질하고.
Ooh, oh, glory.
네 몸에서 나는 거야, 그 냄새는. <laughs> 그 샤워를 좀 하는 게 좋겠어. 설거지까지 깔끔하게 뒷정리를. 아이, 이 정도야 뭐. 이 정도 치우는 건 일도 아니죠. 다빌라 샤워해, 샤워. 샤워하러 들어가. 아무도 없을 때 요거 써. 이거 그래도 이 좁은 데서 4명이서 잘 지냈다. 저 둘은 낚시에 빠졌네, 빠졌어. 아, 뭐야, 벌써 6시 다 돼가네. 오늘 우리 횟집 가서 밥도 먹으려고 했는데 비아도 화장실 가고 싶어서 온다. <laughs> 아, 졸려, 졸려. 아, 다들 지금 상태가 안 좋네요. <laughs> 우리 식당 가도 큰일 나겠는데? 아무튼 내가 뒷정리 다 해놨으니까 더 더럽히면 안 돼. 제가 횟집에 갖다 줄 물고기 조금만 더 잡아갈게요. 오늘 어차피 회식을 못할 것 같아. 우짜. 월척을 잡겠어. 나 큰 거 잡았다. 에이, 드디어 큰 거 잡았다. 틸라피아 잡았어요. 틸라피아. 훌륭한 월척이래. 방금 잡은 물고기는 절대 시시한 피라미가 아니래. 아니, 아까 이걸 잡았어야지. 지금 왜 이렇게 잘 잡히니? 아, 물 맑은 거 보세요. 아, 물이 얼마나 맑으면 이렇게 물고기가 다 보일까. 헉, 어머, 저기 달이 뜨네. 달 뜬다, 달. 와. 짠, 월간 낚시. 꽃받침이 그 섬에서 요렇게 생긴 물고기 잡았을 때 제가 스샷 찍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월간 낚시 표지 모델을 만들어줬습니다. 제 커뮤니티에서 먼저 보셨을 텐데, 엄마 잡지 표지 모델 되셨네요.
Guam Shabib, Vabish Fumi, Siraga.
우와. 그건 그렇고 제가 횟집에다가 물고기 좀 더 갖다 줘야 되는데 여기도 물고기 꽤 있거든요. 여기 있는 걸 다 갖다 줘야겠어. 그 물고기 채우는 것 때문에 횟집을 산 거였잖아요. 요거를 아끼지 말고 여기 두면 뭐합니까? 상자 안에 물고기 있으면 뭐합니까? 다 갖다 줘야지. 요것도 갖다 줄까? 소라 고등 껍데기? 술라니에서 갖고 온 거? 물고기 진짜 많은데? 아니, 물고기 잡아올 필요가 없어. 여기 다 들어있었네. <laughs> 구슬 우렁이 껍질 이런 것도 줄까? 그리고 술라니의 손가락 이것도 거기 장식해둬야지. 파인애플도 가서 장식해놔야지. 됐다 됐다. 에이, 여행은 즐거우셨어요, 엄마?
Bo, Sinabara, Ibna.
Radzinu Smitchy, Barlene Yorid.
놀아달래, 바둑이. 아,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지. 아이고, 우리 바둑이.
Oh.
아이, 바둑이 조그매. <laughs> 손바닥만 해, 손바닥만 해. 아, 근데 이제 거기 횟집에 물고기 갖다 주고 횟집 다시 팔 거거든요.
Ah.
그리고서 이제 아들을 내보내려고 해요.
Oh, Lemfi.
원래도 그때 내보내려다가 <laughs> 그냥 같이 살았던 건데 내보내야지 이제.
Pinaru.
계속 같이 데리고 살아서 뭐합니까. 자, 아무튼 섬에서 또 제가 금어초를 땄었잖아요. 그걸로 꽃꽂이를 오랜만에 두 가지 금어초? 요거 해봐야겠어.
선물도 주고 이것도 또 횟집에다가 하나 갖다 놓고. 오랜만에 실력 발휘를 좀 해볼까? 플리피 오늘은 재택근무 시켜놨거든요. 집에서 한번 일해보자. 원예 레벨 4 달성해야 되는데 지금 원예 레벨이 68%네. 좀 있으면 달성하네. 그리고 작물 선물하기? 정원에서 과일이나 야채를 따세요. 그런 다음 선물 주기를 선택하세요. 어머, 그러게. 플리피가 원예 쪽을 하고 나서 한 번도 엄마한테 선물을 준 적이 없네? 포도! 어떻게 보면 이게 플리피가 처음 심은 작물이잖아요. 요거 따가지고 엄마 줘야겠다. 포도 수확하기. 제가 이거 벌 무서워서 뒤에다가 놨는데 조심해라. 또 쏘인다. 어? 타고난 원예가. 식물 친구들이 쑥쑥 자라면 플리피의 마음도 뿌듯해집니다. 이 싹트는 감정은 그가 원예를 좋아한다는 신호일까요? 나 좀 뿌듯해. 플리피 원예 쪽으로 직업을 해줬는데 원예를 좋아하는 것 같대. 자기가 느끼기에. 맞아요. 원예가 정말 좋아졌어요. 나 엄마 아들이 맞나 봐요. 아니, <laughs> 이렇게 뿌듯한 타이밍에 벌에 쏘이다니. 일단 선물을 좀 드릴게요, 엄마. 제가 뒤에다가 심었던 포도인데요. 사실 그 포도를 엄마가 바둑이똥으로 비료를 주고 거의 키운 거나 다름이 없는데 <laughs> 그래도 제가 심었던 거니까 요거 선물로 드릴게요. 포도 선물로 준다고?
Prezu Fabu.
<gasps> 아이고, 우리 아들이 처음으로 심은 작물을 엄마한테 선물로 주는구나.
Faya? Yaba. Do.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푸짐한 선물을 받은 것 때문에. 꽃밭은 최근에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아 아주 기뻤고 지금도 스스로 아주 특별한 존재인 듯 느껴집니다. 아유, 이렇게 선물을 또 받았네. 포도를. 포도 그럼 한번 먹어볼까? 포도 먹기? 받은 포도를 바로 그 자리에서. 오, 달고 맛있는데?
Oh, Illinois.
맛있네, 맛있네. 진짜 맛있나 봐.
<laughs>
그냥 무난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말고 다른 것 좀 만들어줘요. <laughs> 저도 요거 하나를 더 만들어서 플리피 선물로 주고 내보내야겠어요. 어? 아, 나 금어초를 조금밖에 안 따왔나 봐. 하나밖에 안 남았나 봐, 금어초가. 아, 그랬구나. 이것도 이쁜데? 초롱꽃 나 있을 텐데. 초롱꽃이 없나? 초롱꽃이 저기 또 박스에 들어있나? 초롱꽃 여기 넣어놨지. 요거를 그러면 갖고 와서 하늘색 크림, 이제 초롱꽃도 있고 금어초도 있어요. 요걸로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는 플리피한테, 하나는 횟집에. 다 만들었다. 그럼 요거는 화병을, 이것도 가을 화병 가방에 넣고 아, 우리 아들한테 좀 가르쳐줘 볼까 이제?
Oklahoma? Spone.
Bebo Yisharo.
제가 한 번도 원예를 제대로 원예에 대해 열변도 토하고 멘토 특성이 있어서 해줄 수 있지 않나? 딱히 보이지 않으니까 일단 가가지고 원예에 대해서 열변을 토해볼게요.
Masnum Yelnik.
아유, 앉아서 해야지.
Yasmin? Yibnum Yelnik.
근데 열변을 토하고 싶은데 플리피가 혼잣말을 너무 많이 하네.
Rainik Wambakirk. Yips.
<laughs> 그냥 그렇구나 그렇구나.
Bebo Yisharo. Nusek Batessa. Oh.
내가 열변을 토하지 않아도 플리피는 혼자서도 잘하고 있었어. 아유, 내가 끼어들 새가 없는 것 같으니 앉아서 구경이나 해야겠다. 내가 어릴 때 저렇게 열심히 원예 공부를 했었는데.
Padish.
어? 저 사람 뭐야? 누구시죠? 이웃! 이웃이 놀러왔네? 어? 안녕 이웃님, 뭔가 부서지는 소리를 들었는데 맞나요? <laughs> 뭐 부서지는 소리 들었다고요? 아니요, 없는데요. 난 손재주도 무척 좋은데. 아니요? <laughs> 지금은 좀 혼자서 이렇게 옛날 생각에 젖고 싶네요. 저와 똑같은 길을 걸으려는 아들을 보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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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또 내가 잡지 탄 거 보고 왔구나 다들. 낚시 잡지 나온 거 나 맞아요. 이 월척 잡은 거 엄청 크죠 이거. 아, 다들 또 어떻게 알고 왔대? 어디 가요 근데? 이 시몬에 와가지고 이걸 고쳐주고 있지. 고장났었어? 언제 고장이 났었대? 요거 수리해주는 거기 사장님이세요? 아, 아까 그 심도 이거 고장났다고 왔나 보다. 근데 얘가 고쳐주고 있네 갑자기? 아이, 고마워요. 어쨌거나. 철물점 사장님이셨구나. 그건 그렇고 제가 플리피한테 선물 줄게요. 좀 전에 꽃꽂이 한 거. 꽃꽂이 선물로. 이게 왜 여기 있지? 이게 꽃꽂이가 아닌데? 합격 통지서. 합격하지 못했네요. 다음번엔 행운이 있기를. 아, 이게 사실 꽃받침이 대학을 합격하지 못하고 계속 이 집에만 살았다는 설정으로 합격하지 못한 통지서가 항상 꽃받침의 주머니에 아련하게 들어있었는데 아무튼 하늘색 크림을 주겠습니다.
Boy.
플리파, 엄마가 선물 줄게. 이제 너 독립하기 전에 주는 이별 선물이랄까.
Ooh.
자, 이거 가져가.
Oh, Prezu Fayab.
이제 그만 너도 나갈 때가 된 것 같아.
Flowers.
좋아, 좋아. 좋대, 좋대. 자, 그래서 이제 플리피 내보낼 건데 중요한 건 바둑이야, 바둑이. 제가 아직도 마음의 결정을 잘 못했어요. 바둑이를 데리고 살지. 근데 얘는 플리피가 데려온 강아지란 말이지. 플리파, 엄마가 한 달만 데리고 살게. <laughs> 너도 독립하면은 좀 자리 잡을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니? 엄마가 한 달 정도만 돌봐줄게. 그래, 이제 플리피는 그래서 옷 입고 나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아, 이왕 이렇게 된 것도 멋들어지게 입고 나갑시다. 엄마 저 가라고요?
Yips.
엄마 저 진짜 나가요?
Huh.
저랑 같이 살기 싫은 거예요, 엄마?
엄마가 나보러 나가라고 했어. 플리피 가족에서 삭제하고, 자, 그러면 플리피한테 근데 돈은 줘야지. 제가 식당을 아직 팔진 않았지만 팔기 전에 천시몰레온이라도 줄게요. 아, 천시몰레온. 나중에 오면 또 줄게. 엄마가 식당 팔아서 또 줄게. 집 얻는데 보태. 너도 이제 돈 버니까 알아서 살아. 엄마는 그럼 이제 식당을 처리하러 가볼게. <laughs> 식당 가겠습니다. 어? 엄마 주위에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엄마랑 함께 보내는 시간이 아주 즐거웠고요. 엄마도 같은 마음이었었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이놈의 비는 징하게 오네. 자, 여기다가 이제 어머, 어머, 어머. 저 안에 누가 요거 불을 안 끄고 갔니? 요거 그냥 올려놓고 갔어? 아이고, 이거 큰일 날라고. 큰일 나, 큰일 나. 세상에, 세상에. 아휴, 난 이 식당까지 돌볼 여력이 없어요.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진짜 이거 물고기만 채워놓고 팔고 나중에 그냥 손님으로만 와야지. 꽃받침이 클럽이 궁금해. 그러면 식당을 팔고 우리 친구들이랑 뒤늦은 여행 뒤풀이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그동안 여기다가 채워 넣어 볼게요. 물고기 너무 많아. 채울 게 한가득이야. 이쪽에다가 큰 종류를 같이 넣어두고 비슷한 크기를 같이 넣는 거야. 알록달록한 건 알록달록한 것끼리 넣고, 이쪽에 지금 뼈다귀 생선들밖에 없는데 여기다가 예쁜 애들도 넣고, 여기다가 똑같은 애들끼리. 요 정도면은 어우, 가득가득 찼어. 아, 이제야 뭔가 횟집 같네. 뭐가 이렇게 많이 채워져 있어야지. 그리고 이쪽에도 가득가득. 이쁩니다. 이쁩니다. 다 채웠습니다. 저 이제 이거 팔게요. 저 <laughs> 이거 운영을 못하겠거든요. 제가 애초에 물고기만 채우려고 이거를 했던 거라 저 손님으로 올게요. 손님으로. 자, 이제 됐습니다. 횟집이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저의 재산도 원래대로 돌아왔고요. 자, 그러면은 클럽이 궁금해. 클럽 궁금하니까 우리 친구들 다시 모여가지고 여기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아, 지금 옷을 갑자기 갈아입었는데 이게 우리 클럽 모임 제가 지정해준 옷이거든요. 다 같이 똑같은 옷 입고 싶어서. 아이, 만나기로 했는데 왜 또 안 와. 여기서 오늘 여행 뒤풀이 하기로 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아, 얼른 들어가 있어야겠다. 아, 왔어, 왔어. 파니아가 제일 먼저 왔어. 파니아, 다른 애들은 왜 이렇게 안 와요? 이 부지에 있는 거 아니죠? 아닌데. 어머, 그럼 내가 그 전에 뽑았던 다른 종업원들은 어떻게 된 걸까? 여기 종업원은 지금 노인심인데요? 걔네들은 그러면 잘렸나? 아, 애들이 늦네. 왜 안 오지? 같이 얘기나 하고 있자. 왔다, 왔다. 뭘 또 설거지거리를 갖고 왔어, 식당에. <laughs> 그걸 여기다가, 아, 배달시켜 먹었었어? 횟집에? 비야도 왔어요. 다 왔다. 다 왔다.
아, 이제야 왔네. 전 여기 앉고 싶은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여기 비 오면 또 지붕이 없거든요, 여기는. 와, <gasps> 여기 너무 멋있다. 지붕도 없고 여기가 이쁘니까 여기 앉아야겠다. 자리 요청하기. 여기 딱이다. 저 그 자리에 앉을 수 있을까요? 아, 됩니다. 그 자리 비어 있습니다. 가시죠. 올라갑니다. <laughs> 똑같은 옷 입고 쪼르르 올라간다. 해는 졌는데 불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그럼 우선 음식을 먼저 시켜놓고 수다를 떨까? 누가 내는 거냐고 돈은? 우리 회비에서 내는 거야. 오늘 셰프의 선택은 우주 에너지 음료, 소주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소주랑 아까 제가 수족관에다가 잉어랑 농어를 넣어놓은 것 같거든요. 농어가 오늘 추천 요리네. 오늘 이 생선이 아주 좋은가 본데 요걸로 주세요. 그러면. 내가 식당을 팔아가지고 돈이 많아졌어. 내가 쏠게. 저기가 혹시 우리가 여행 갔던 섬 아니죠? 여기서 보이려나 그 섬이? 저 뭘로 드릴까요? 저 그 농어 요리 주세요. 이제서야 좀 웃으면서 여행 이야기를 한다. 그때 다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얘기를 못 나눴는데 아, 지금 근데 누구 듣고 있는 사람은 있는 거지. 서로 자기 할 말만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이건 어디서 갖고 왔어? 커피를? 다빌라? 다빌라 진짜 커피 되게 좋아한다. 음식 나왔어요? 왜요, 왜요? 아, 테이블 위에 아이템 때문에 음식을 놓을 수가 없대요. 이거? 아, 이거 치워야겠다. 제가 치울게요, 그러면. 대신 치워주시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또 여기 전 사장이었다고 되게 알아서 하라고 하네. 여기다가 놓으면 됩니다, 접시를. 저거 우리 음식인가? 우리 거 나온 것 같다. 얘들아, 음식 나왔대. 음식 나왔어, 음식 나왔어. 자, 그럼 음식이 나왔으니까 먹어볼까? 아, 맛있겠다. 소주 한 잔 마시고 음식도 먹고.
Binkapa Baru.
농어구이.
Rekalulu Saquinario.
내가 잡은 거일 수도 있어, 이거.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잠깐만, 자스민. 아, 자스민. <laughs> 제가 뽑았던 그 게으른 종업원 맞네. 아니, 안 잘렸구나. 아, 그대로. 아, 멤버가 그대로구나. 지금 일을 또 잘하네? 자스민? 아, 나 우리가 어떻게 아나 했는데 자스민 일하고 있었구나. 아, 여전하구나. <laughs> 여전합니다. 꽃받침이 엄청 황홀한 상태가 됐거든요. 밖에서 먹는 저녁. 좋은 냄새. 저녁에 푸짐한 외식을 즐기는 것보다 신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아, 수다가 멈추질 않습니다. 12시가 넘었는데 우리 그럼 술 한 잔 더 하자.
간단하게 맥주를 좀 더 하자. 어머, 아깐 이게 추천 음료였는데 이번엔 맥주를 추천한대. 맥주 한 잔씩 더 하자. 어머, 화장실 가고 싶은데 계속 일하고 있나 봐. 아, 괜찮아요. 화장실 좀 가요. 저 일단 맥주 한 잔씩 주세요. 어머, 이 사람도 자스민이네? 여기 종업원 이름이 다 자스민인가 봐. 저기도 자스민인데? 이 자스민은 쓰레기를 왜 자꾸 여기다가 갖다 놓고 <laughs> 설거지거리를 위에다 갖다 놓고. 어머, 이분은 아직도 화장실을 못 갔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머, 화장실을 못 가서 계속, 어머, 아이고, 우리 건가 봐, 또. 이거 우리 술인 것 같은데. 저 이것만 주고 화장실 얼른 가요. 자스민, 알았죠? 맥주 나왔습니다. 자, 한 잔씩 하자고 그러면. 뒤풀이 좋다, 뒤풀이. 여기 식당 자주 오자.